얘기해.
전화 더워요.
여기가 어디라고? 빅웨이브?
양양 빅 웨이브.
서핑 배우러 가고 있어요, 지금. 난생 처음으로 서핑을 해보러 갑니다. 남북 인싸가.
아, 빅 웨이브.
<laughs> 우리 교원이 물에 빠지는 것도 찍어야지.
깨알 재미죠 또.
멋있게 서핑을 해보겠습니다. 바닷가 도착했다. 오, 신났다. 오, 요요요요요요요요, 멋있는데 적셨어?
자,
열심히 준비를 하죠. 낑낑거리면 타는 것도 힘들죠? 아이고, 참나. 아! 낑낑낑낑. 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오, 섰다, 섰다, 섰다. 아이야! 표정 뭐고? 표정이 뭐야? 표정 뭐냐고.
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네, 올라섰습니다. 네, 패들을 합니다. 패들을 합니다. 패들을 합니다. 패들을 합니다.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나요? 어디로 가나요? 자, 서나요? 섰습니다. 자빠지기 10초 전. 3, 2, 1. 엎어집니다. 뭐 하는 거죠? <laughs> 엎드려 뻗치기인가요? Come on, yeah! 와우, 아이고. 그래, 섰다! 1초 섰다고 좋아하는 우리의 연선.
오잇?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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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잇. 그래. 네, 땅바닥에서 섰습니다. <laughs> 서! 이제 서! 서! <laughs> 피식. 그래서 대단한데. 피식. 섰다고 좋아하네요. 내가 보기엔 자빠졌네요. 피식.
저희 지금 해수욕장에서 끝나고 나오고 있어요.
겁나 힘듭니다.
힘들어서 지금 쓰러지기 직전이에요. 둘 다. 아, 너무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들다. 이제 좀 이따 카페 가서 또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